실제로 우리가 떨어져 있던 기간이 한 이 주 정도잖아. 근데 뭔가 어땠는지 궁금하긴 하긴 해.
응. 내가 좀 놀랐던 게 있었는데, 어, 나는 네가 없으면 엄청 힘들 줄 알았거든.
놀랐던 거? 응,
너무 똑같은 거야, 내 일상이.
응,
뭔가 큰 변화가 없는 거야. 근데 내가 이거를 어, 얘가 없어도 난 괜찮네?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느껴졌냐면 얘가 나랑 함께 만나면서 나를 되게 많이 배려해준다?
응, 응,
내가 원하는 걸 난 그대로 하고 있는 거야. 네가 있으나 없으나 난 내가 하던 생활을 그대로 하고.
응,
근데 우리가 서로 만나면서 어떤 부분은 상대방한테 맞춰갖고 중간 지점을 찾잖아.
응,
근데 그런 게 없다 그래야 되나?
음,
너가 나한테 뭔가 모든 걸 다 맞춰줬나? 라는 생각이 그냥 들더라고.
음.
넌 어땠어?
난 여행을 갔잖아. 내가 생각보다 너한테 엄청 의존적이지는 않았구나라는 걸 좀 느꼈어.
혼자 있어도 잘해?
어, 밥도 잘 먹고, 말도 사람들이랑 하고, 진짜 잘했는데 뭔가 나도 좀 그리웠던 것 같아. 너랑 맨날 맨날 소통하던 일상이 있잖아. 그래서 막, 막, 막 얘기하면서 뭔가 그게 나의 일상 중에 한 부분이었는데 아, 되게 나한테 엄청 소중했던 순간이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지.